주여 나를 생각하소서. 주여 나를 기억하소서. 주님의 십자가 은총을 나 지금 믿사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죄를 해결하러 오신 구세주, 십자가 피의 공로를 믿사오니 은총 내리소서. 주여 나를 생각하소서. 주여 나를 기억하소서. 육신이 이 땅에 있을 때 주님만 섬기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죄를 해결하러 오신 구세주, 십자가 피의 공로를 믿사오니 은총 내리소서. 주여 나를 생각하소서. 주여 나를 기억하소서. 육신이 이 땅에 있을 때 주님만 섬기렵니다. 복음만 전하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너의 푸른 가슴 속에 십자가에 흔적이 있다면 주의해 이제 일어나 너의 믿음 주께 보이라. 너의 뛰는 가슴 속에 하늘의 별 타고 있다면 그 나라 그 영광 위해 너의 삶을 주께 드려라. 오랫동안 꿈꿔왔던 그 나라 이제 곧 오도록 우리 주의 은혜가 이 땅 휩쓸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면 온 세상 주 영광 보겠네. 너의 삶을 불태워 주를 섬겨라. 주의 영광 나타나겠네. 오래 황폐한 이 땅 꽃을 피워라. 주의 향기 가득하겠네. 우리 주의 은혜가 이 땅 휩쓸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며 온 세상 주 영광 보겠네. 너의 삶을 불태워 주를 섬겨라. 주의 영광 나타나겠네. 오래 황폐한 이 땅 꽃을 피워라. 주의 향기 가득하겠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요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정기 수업을 맞아 이 시간 아버지 앞에 드려지는 경건 예배로 우리의 마음이 아버지의 말씀 안에 사명과 함께 경건한 모습으로 우리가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에 드려지는 듣고 서로에게 유익이 될 수 있게 하시고 서로 그 말씀을 상고할 수 있는 깊은 은혜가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 위에 은혜더라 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요한복음에서 가장 중요하게 우리 마음에 다가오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십사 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묘사하고 표현한 것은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요한이 기록한 요한복음서의 일 장 십사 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 이 자체를 보게 되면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성육신을 얘기하는 거겠죠. 인카네이션 돼가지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된 그 말씀에 육신의, 육신을 입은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냐? 하나님의 독생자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독생하신 독생자다. 그리고 그 속에 그분, 그분은 하나님의 독생하신 독생자의 영광은 어떻게 드러났죠? 은혜 위에 은혜더라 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한량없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보다 더한 은혜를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땅에서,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태어나서 부모로부터 은혜를 입고 자라면서 또한 우리가 살면서 어, 스승과 친구와 모든 그러한 분들과 그 공동체 생활 속에서 어우러져서 우리가 정말 감사함으로 살아가요. 그런데 그 속에서 정말 은혜 위에 은혜로라 하는 그 은혜는 어떤 것이 그런 은혜가 될까요? 은혜 위에 은혜로라. 그러니까 은혜 중에서도 으뜸되는 은혜, 그게 뭘까요? 바로 오늘 말씀하신 것 중에서 독생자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독생자의 영광. 여러분들은 독생자가 아닙니까? 우리는 독생자가 아니에요?
우리도 독생자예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독생하신 독생자예요.
아멘.
그와 함께 하나 된 우리는 무엇을 말씀하셨냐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희에게. 결국 우리도 독생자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양자. 독생자로서의 영광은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나와 함께하는 겁니다. 그 함께하는 독생자의 영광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첫째, 예수를 영접한 자만이 그와 영적으로 하나가 될 수 있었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통해서 나와 교감하고 있다는 거예요. 교감. 그것은 하나라는 겁니다. 육신은 다릅니다. 우리의 육신은 다른 모습이지만은 영은 한 영이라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인데 이런 그 은혜 속에 은혜를 입은 우리는 아 정말 가히 우리가 어떻게 비교할 수 없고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그 감사한 마음은 내 생명을 대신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은혜보다도 내 생명을 대신할 수 있는 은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게 베풀어 주신 바로 구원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 구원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몸을 나와 바꾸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나의 모든 것과 바꾸셨다는 겁니다. 그 은혜를 우리 각자가 예수님을 주로 믿으면 그 모든 자들은 그 은혜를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은혜 속에서 그 요한이 바로 무엇을 얘기를 꾸준히 하고 있었냐면, 그는 육 개월 앞서서 이 땅에 나왔어요. 예수님보다 먼저. 그런데 그분은 장차 내 뒤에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증거하는 그 사명이었어요. 그 사람은. 그래서 그 사명은 바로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그대로 경건한 삶을 살았어요, 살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드러내고 누군가를 영광스럽게 그를 높이고자 한다면 높이고자 하는 그 사람의 행위와 태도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나의 행위와 태도는 정말 너무 아닌데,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듯이 너무 아닌데, 근데 내가 누군가 거룩한 자, 성스러운 자를 계속 높이고 있어요. 그와 나는 가까운 사이다. 그리고 그는 이렇다 하고 그를 칭찬하면서 높여주고 있는데, 그 나의 모습은 다른 사람들 눈에 내 모습은 전혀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니었다면 그것은 별로 그렇게 큰 은혜가 될 수 없었겠죠. 그 은혜가 될 수 없는 일들을 나는 해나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무엇을 하셨냐면요, 내 뒤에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그를 찬양하고 그를 알리는 그 속에서 그는 그 행위 자체가 너무 거룩했다는 거예요. 그분은 메뚜기와 석청 이걸 먹으면서 세상 속에 있으면서도 세상과 단절하고 산으로 가고 어? 이렇게 조용한 곳으로 가서 거룩한 삶을 그는 실질상으로 했어요. 실질상으로 하면서 그 먹는 것조차까지도 그는 그렇게 먹었어요. 이게 무엇을 얘기할까요? 오늘날 우리는 이런 모습을 할 수는 없겠죠. 이런 모습을 할 수는 없겠지만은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그와 닮은 행위를, 그 마음을 가질 수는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갖고 우리가 그대로 걸어가는 것을 우리는 뭐라 그러죠? 그 마음을 갖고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우리는 성화라 그래요. 우리가 변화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모습처럼 내 행위가 바꿔질 수는 없을지라도 그 마음으로 인하여 내 한 발 한 발 딛는 그 과정 속에 내 모습은 성화되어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성화된다는 것은 하나의 삶 속에서의 하나의 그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다시 표현하면 성화의 삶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화의 삶을 갖는 그 사람에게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그에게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바로 영화로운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화로운 자. 영화로운 자는 나의 주 그리스도가 나를 영화롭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왜? 그 자격을 주님은 알고 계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내가 영화로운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런 모습으로 걸어가면서 오늘 이 말씀 속에 은혜 위에 은혜로라 하고 이렇게 제목을 붙인 것도 정말 은혜 중에 은혜인데 그 은혜 중에 은혜가 무엇이었을까? 우리 이방인도 우리 크리스찬도 모든 안 믿는 모든 자들도 다 똑같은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자들은 다 똑같이 하나님을 알아요. 자, 우리가 그 모든 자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은 뭐죠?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그러나 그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는 자는 크리스찬, 예수를 주로 고백한 자 외에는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인 걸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아주 아주 긴급한, 아주 급박스러운 사건이 딱 터지면 나도 모르게, 그 누구도 모르게 하나님 하고 부르는 것을 아마 알 거예요. 누구도 막론하고 하나님 하고 부르시죠. 물에 빠져가지고 만약에 그가 믿는 자가 아니더라도 막 코치면 살려달라고 할 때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는 사람들이 누가 있죠? 세상 사람들. 그 중에 누가 있어요? 타 종교인들도 마찬가지로 그의 입에서는 하나님을 찾아요. 나는 불교고 나는 유교고 나는 샤머니 다 똑같습니다. 그들 속에 결국 가장 급한 시기에 생과 사를 오가는 그 순간에는 하나님을 찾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그 마지막 순간에 그들이 찾았을 때 그들은 나를 지으신 이가 나의 잠재 속에 내 행위와 사상과 모든 신념을 떠나서 우리는 영적으로, 그들은 혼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들의 혼, 정신 속에 하나님을 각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적으로 아버지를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우리는 영접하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가장 복되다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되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 예수님의 그 우리를 위한 그 희생과 우리를 위한 그 모든 사랑을 우리가 정말로 체험한 우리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만세전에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것, 우리는 그가 하나님이라는 것, 결국 삼위일체를 우리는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이걸 부인할 때 성경은 신약과 구약이 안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삼위일체가 동일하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삼위를 아며 성령, 성부, 성령, 성, 성부, 성자, 성령을 우리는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사역을 우리는 인정하되 그 사역 속에 내가 하나가 돼가지고 같이 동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떤 그 지식적으로 우리가 뭔가를 생각하기 이전에 우리는 아, 창조의 질서, 그리고 내가 알 수 없지만 내 마음속에 무언가가 흘러가는, 무엇이 흐르고 있는 그 흐름을 우리는 깊이 관찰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으며 예수님을 어떻게 내가 구주라고 인정할 수 있으며 그 믿음을 내가 가졌다고 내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믿을 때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다는 것은 너무 복되다고 말씀하신 그게 무엇이 복되냐? 그 믿음을 주신 이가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 의지에서 그 믿음이 간 것이 아니라 그래 가장 복되고 복된 거예요. 이게. 그래 우리는 결국은 이 삶 속에서의 모든 것이 우리 자체는 이미, 이미 주어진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다듬어 가고 계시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분의 뜻에 그분을 닮아가는 그 모습으로 변화돼 가고 있으면서 내가 바뀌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가 오늘날 정말 아, 율법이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십계명, 그러나 그, 그 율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는 이미 그 율법을 토대로 그걸 법을 이루어버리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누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에게 무엇으로 그 법을 이루셨죠? 그리스도로 이루신 거예요. 그리스도는 뭡니까? 그 법을 이루는 기름 부음을 받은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그것이 우리를 향해서 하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누구죠? 이분이? 이런 말씀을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한 것이 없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독생하신 하나님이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 그분이 이 땅에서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걸 나타내셨어요.
그것을 우리가 믿느냐 안 믿느냐는 더 쟁론할 필요가 없어요. 그걸 믿을 수 있는 마음도 성령이 내게 믿음을 더하여 주셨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통로가 열어진 거예요. 내 지식과 의지와 판단으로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은 도마와 같습니다. 내가 손가락을 찔러보고야 찔러보겠다. 그래야 내가 믿을 수 있다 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건을 어떻게 이해와 납득이 가지 않는 이 사건을 어떻게, 그래서 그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성경을 뭐라 그래요? 세계에서 베스트셀러는 성경 아닙니까? 책 중에서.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을. 성경을 한다는 소리가 이거는 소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야기책, 소설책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과연 이 믿음을 갖겠냐는 얘기예요. 가질 수가 없으니까 그들의 마음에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얘 소설책이야. 얘 이야기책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그 사람들과 우리는 무엇이 다르냐 이거예요. 그분들과 나는 무엇이 다르냐? 딱 하나잖아요. 성령의 은혜 아래에 있는 나, 당신은 세상에 있는 당신, 다르잖아요. 성령의 은혜 아래에 있는 나는 성령이 하시는 일을 내가 깨달을 수 있게끔 나에게 지식과 지혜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걸 나는 감사하며 인정한다는 거예요. 아, 내가 다 할 수 있어. 내가, 내가 해서 알아서, 알아서 정리하고, 이게 아니라 그분을 전적으로 인정할 수 있는 것. 그건 역시 성령이 아니고서는 아버지의 일을 어찌 믿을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겸허한 마음으로, 우리가 겸손을 얘기하는데 성경에서 겸손한 자를 사랑하시는데 그 겸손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겸손은 너무 아름답고 예쁜 마음을 받을 수 있는 그, 그런 사람에게서 드러나는 게 겸손의 마음이에요. 낮아지고 낮, 낮고 사랑하고 위하고 섬기고 이런 사람은 누구 앞에서도 다 사랑을 받아요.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자기가 낮아지고 자기가 사랑해 주려고 손을 먼저 내밀고 자기 것을 먼저 주면서 도와주고 먹이고 입히고 이 모든 것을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 앞에서도 다 사랑을 받는 사람이에요. 사랑 못 받을 이유가 한, 아무것도 없어요. 왜? 그들은 육적으로도 사랑받을 수 있고 영적으로도 사랑받을 수 있는 모든 걸 갖춘, 갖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적으로는 그들을 이, 이해하고 인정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같은 한 영인 성령 안에 있는 우리, 우리가 영적으로 인정하고 그를 어, 정말로 칭찬하는 그런 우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정말 하나님을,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 말씀을 정말 이 말씀이 믿어질 수 있는 여러분의 지식과 지혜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늘 주장하시고 임마누엘하시고 항상 함께 함께 동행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서 은혜 위에 은혜라라 라는 그 은혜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 은혜가, 그 은혜가 일반적인 은혜가 아니라 오직 아버지가 주시는, 아버지의 창조하심, 아버지의 계획하심, 아버지의 그 모든 것 속에 이루어진 그 은혜, 그 위에서도 은혜 위에 은혜라. 바로 하나님의 독생하신 예수, 그걸 알게 하신 우리가, 우리에게 아버지는 내가 또한 너희에게 그것을 알게 하였다고 말씀하시는 이 시간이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